자, 별의 수호자님 뽑기 가겠습니다. 자, 일단 왕국의 러너님 화이팅. 자, 가겠습니다. 이십이만 개 뽑기 가는데 달빛도 다 뽑을 거고. 자, 일단 사연을 일단 보게 되면은 전에 시청했을 때 캐피가 버그급으로 나왔던 시청자입니다. 아레나 보상 나오면 이제 신청을 했고, 어, 이번에도 무과금으로 모았습니다.
편하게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아, 토핑 상태도 끝나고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토핑도 봐드릴게요. 자, 일단 뽑기 하기 전에 이게 되면은 스펙을 달빛이 없으시네. 아, 달빛 없는 상태다. 이분 고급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아직, 야, 와베가 아직도 없으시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들어가자. 달빛 뽑아드려야 돼요. 달빛 소르베 없으신 상태라. 자, 이거 삼성, 삼성, 나머지 고급에 올인, 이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리뽑기는 영상 설명란에 개인톡 주시면 됩니다. 아, 슈크림 좋아진 상황이냐고요? 네, 슈크림이 전체 영 티어 됐습니다. 네, 전체 영 티어 쿠키로 사기가 됐어요. 네, 완전 필수가 됐습니다. 수호성전에서도 필수고. 자, 이제 블루파이 삼성, 밀키웨이 삼성까지.
함부로 마도서를 만졌다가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Good, good.
이 도서관에서 제가 모르는 것은 없습니다.
마도, 여러분들 이거 블루파이 키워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 혹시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얘 무조건 키워야 돼요. 왜냐면 달빛 이벤트 할 때 블루파이로 아레나 이기기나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키우긴 해야 됩니다. 꿈 이벤트랑 성장 이벤트 뭐 둘 다 동시에 보상 받으려면은 밀키웨이 성장 이벤트 다시 할까요? 아니요, 그거는 제가 볼 때 안 할 것 같은데? 설마 또 하겠어? 하면 좋지. 하면 이득이죠. 이벤트 아니라도 키워야 되나요? 블루파이요? 네. 케이크들께 이런 이벤트에서도 쓰입니다. 정리를 해야 되나? 오, 클로티드. 아, 클로티드는 참 안타까운 게 진짜 어떻게 영 티어 쿠키가 저렇게 한순간에 날아가지? 진짜 제일, 제일 진짜 날아간 쿠키 중에 제일 크게 날아간 쿠키 중에 하나예요. 지금 거의 진짜 아예 안 쓰니까.
너도 떡 좋아해?
달토끼. 달토끼는 이번에 이벤트, 추석 이벤트에서 주는 거죠? 완품 추석 이벤트에서 주는 토끼. 아, 좋습니다. 일단 완품 하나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이스터. 오이스터도 뭐 종종 쓰입니다. 블랙베리는 여러분들 지금 어, 대천사에서 다시 또 쓰는 빌드가 있어요.
진군하라, 새들이여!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서 아마 일반적으로 쓰긴 힘들 것 같고, 음, 아무튼 블랙베리 다시 쓰인다는 점 여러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빛나는 은색 갑옷의 맹세를 잊지 마라.
와, 뭐야, 더블 나왔어. 자, 이제 밀키 삼성으로 갈게요. 자. 야, 뭐야 이분 몰아서 나오네. 다음 신코 업데이트 언제 예상하시나요? 여기 보이죠? 십이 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사실.
어, 홀리베리 좋아요. 다음 신규 에픽 뭐 시나몬, 시나몬, 그 다음에 도넛, 그 다음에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스타더스트 슈퍼 에픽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일단 삼 점 넘어서 다 나머지 고급으로 가겠습니다. 달빛 하나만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소르베나? 서리는 글쎄 필수는 아니에요. 어, 소르베랑 같이 시너지 있게 쓸 거면 키우시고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는. 왜냐면 분명히 다음 업데이트 지나면 스타더스트나 뭐, 뭐 그런 만약에 신규 쿠키가 나오면은 빙결deck이 유지될지 모르겠네. 네, 스타더스트는 뭐 거의 확정 느낌입니다. 달빛 없어도 소르베만 나와도 뭐 세팅 가능한 덱이 좀 여러 개 있거든요. 또 이어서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
아! 서리 서리 굳이 안 켜도 된다고 했는데 나왔네. 오케이. 서리는 얘는 제가 이번에 티어표 만들 때 일 tier로 내릴 거거든요. 원래 영 tier로 했다가 내리는 이유가 뭐냐면 굳이 서리 덱이 전만큼 필수가 아니고 예언자 덱 자체가 원래 서리가 들어가는 예언자 덱이 많았거든요. 근데 뭐 예언자 덱이 이제 달빛 들어가고 해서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야, 벨벳도 이번에 벨벳 한방deck, 야, 끔찍하게 또 한방deck이 들어갔더라. 벨벳 별, 별의별 쿠키들이 다 쓰입니다 지금. 바이오는 지금 안 쓰여요. 바이오 키우지 마세요.
꿈이 흐르고 별빛이 춤을 춰요.
계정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달빛이 없는 분한테 달빛을 이렇게 선물할 때가 기분이 제일 좋습니다.
저를 깨...
이제 소르베만 뽑아드리면 되나요? 소르베까지! 완벽하다. 소르베 뽑으면.
내 발자국은 세상에 내리는 눈송이가 돼.
자, 완성시켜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쿠키 소르베까지. 자, 아레나 덱 완성시켜드렸어요. 아, 좋습니다.
천문이야.
아이고, 캡캐도 나왔네. 아, 그냥 야, 삼만 개 남기자. 뭐 이제 더 뽑을 이유가 있나? 다음 업데이트 대비합시다. 다음 업데이트 대비 스타 킵 삼만 개 정도는 킵하는 게. 와, 와, 야, 이건 진짜 잘 나왔어요. 홀베도 나오고 뭐 서리도 나오고 달빛 나오고. 지금 없는 쿠키가 지금 예언자가 없거든요. 얘는 뭐 나중에 천천히 뽑으세요. 이제 달빛 뽑기 남았네요. 이거 가겠습니다. 요즘 호루라기 쓰나요? 호루라기 영 tier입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써요. 제발! 아하, 제발! 아, 그 당시에는 요새 뭐 필수로 쓰이는 건 아니긴 합니다. 근데 투탱커 조합에 쓰입니다. 휘낭시에는 뭐 키워서 손해볼 건 없죠 아직. 야, 유독 달토끼가 이렇게 잘 나오는 느낌은 저만 그런가요? 자, 마지막, 자, 깔끔하게 마무리 갑시다. 자, 마무리는 달빛으로.
아, 맞아. 하나 더 나오지. 자, 일단 이렇게 뽑기 마무리하고, 자, 이분 뽑고 나서 토핑 좀 봐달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다 가세요. 이거 중급은 다 갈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중급은 진짜 아예 쓸 데가 없어. 그 다음에 에픽은 이거 갈아주시면 됩니다. 진짜 얘네들은 안 쓰이기 때문에. 캐러멜을 가끔 쓰여요. 가끔. 그 라즈, 캐러멜, 아몬드, 애플젤리, 초콜릿 빼고는 나머지는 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토핑 관련해서 이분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야 뭐야 왜 이렇게 없어 피감이. 토핑 열심히 하셔야 되겠는데? 라즈를 좀 너무 많이 키신 것 같아서 지금 쿨토핑 파밍해야 되거든요. 쿨토핑 파밍 하세요. 쿨토핑. 자, 일단 이렇게 별이 수호자님 아이고 레전드 뽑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 말대로.